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이번에 원신 1.1 패치 업데이트가 발표되었습니다. 공식 오피셜 내용으로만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 스토리가 추가됩니다.
아주 잘했어. 하지만 모든 일엔 대가가 있는 법.
그리고 신규 캐릭터 4종이 추가됩니다. 4성 디오나, 무기는 활을 사용하며 얼음 속성입니다. 4성 신염, 무기는 양손검을 사용하며 화염 속성입니다. 5성 타르탈리아, 무기는 창과 활을 다루며 장착 무기는 활이고요. 속성은 물입니다. 5성 종려, 무기는 창이며 속성은 바위입니다. 궁극기로는 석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평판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마을의 헤르타라는 NPC에게 말을 걸고 미션을 받으시면 됩니다. 미션은 현상토벌, 주민들의 의뢰, 윈드 탐사, 몬드 임무 이렇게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금종천행의 날개, 모라, 명함, 레시피 등 각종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아이템 추가입니다. 신의 눈동자를 찾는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쿨타임은 300초입니다. 보물상자의 위치를 알려주는 아이템이 추가되고 윈드필드를 생성하는 바람의 씨앗을 저장하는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설치할 수 있는 포켓 워프 포인트가 추가됩니다. 다음은 선인을 찾는 미식가 아이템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서 요리가 가능합니다. 대규모 이벤트 소개입니다. 이벤트 이름은 돌아오지 않는 꺼진 별이며 총 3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미지의 별, 환상의 별, 운명의 별. 보상으로는 4성 번개 속성의 피슬, 새로운 5성 성유물 왕관, skill up이 되는 철학책, 경험치책 등이 주어집니다. 참고로 영상을 보았을 때 바로 사용 가능한 아이템 슬롯 창이 보인 걸로 봐서는 원하는 아이템을 단축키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도 확인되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1.1 패치의 공식 오피셜 내용을 정리해보았는데요. 하루빨리 패치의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